오늘 제가 대리운전 콜을 상대적으로 조금 지난주보다 훨씬 잘 탔습니다. 이유가 확실하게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대리운전 기사님들의 부재입니다. 그 가장 결정적인 원인이 됐던 게 날씨가 갑자기 확 추워지니까 많이들 안 나왔고, 그 다음 열 시 이후에는 다들 그냥 집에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는 곳마다 보통 한 오십 명씩 있어야 되는데 이십 명, 열 몇 명, 적게는 한 두 명, 세 명 이 정도밖에 없는 거 보고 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차차입니다. 오늘 일요일임에 불구하고 제가 출근을 했습니다. 지난주 일요일날 나와서 제가 시원하게 폭망했죠. 오늘은 좀 다른 마음가짐으로 일해보려고 지금 나왔는데요. 어제 제가 가족들하고 여행이 있어서 어, 대리운전을 못했습니다. 가족들하고 시간을 보낼 때는 제가 되도록이면 대리운전 프로그램 자체도 키지 않고 아예 그냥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최선을 다하거든요. 자, 오늘 일요일 두 시 사십칠 분 지금 저희 동네에서 대리운전 콜을 시작할 건데요. 화도읍 갑니다. 마석 사만 삼천 원. 어, 요거 콜만어로 배정받았고요. 첫 번째 콜로 지금 바로 가보려고 하는데요. 오랜만에 화도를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화도에서 바로 이어갈까요? 형님 출발하겠습니다. 예, 마석 식명 스카이뷰 맞으시죠?
Moving on one step at a time to something better. Said we're moving on one step at a time to something better.
굉장히 좀 빨리 왔어요. 삼십 분대 찍은 것 같거든요. 삼십팔 분인가 정도 걸리네요, 운행하는 시간이. 어, 고속도로가 뚫려서 굉장히 좀 여유롭게 옵니다, 요즘 마석 같은 경우엔. 자, 우선 지금 시간이 세 시 사십 분인데 여기서 이제 대리운전 콜, 마석 시내에서 지금 시간에 굉장히 애매해요. 대리운전 콜 자체가 뜰 가능성 물론 있겠지만 확률적으로 좀 많이 낮아 보이는데요. 저는 지금 칠 킬로미터 부근에 떨어진 금남리를 어, 최단 거리를 경로 찍고 이동해 볼 생각입니다. 물론 자전거 도로, 그 다음에 메인도로 여러 군데 있지만 저는 경치랑 풍경을 좀 느끼면서 어, 화도읍에서 금남리 방향으로 움직여 볼 계획이에요.
Working so hard to keep it together. Maybe it's time that we let go. We're moving on one step at a time to something better.
칠 킬로미터 열심히 달려와서 지금 금남리 지에스 편의점 양주씨씨 바로 앞인데요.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변에 저를 포함해서 한 명, 이렇게 한 명, 저, 저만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여기의 장점은 양주씨씨가 있고 여기 주변에 음식점이 굉장히 좀 많이 있으니까 어, 보통 이게 유원지 느낌, 그런 느낌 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기다리는 건데, 남양주 마석에서 기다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바람 좀 쐴 겸 경치도 구경할 겸 이쪽으로 넘어와 봤습니다. 지금 정확히 네 시거든요. 지금부터 대기를 해볼 거고, 편의점에서 당근 하나 샀습니다. 당근 요즘에 요거 먹거든요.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 먹으면서 대기를 해볼 거고요. 편의점에서 기다리다가 뭐 좋은 소식 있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부터 한번 대기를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고객님.
제가 낚시 먼저 가시는 분이신가요? 아, 제가 낚시. 그 조롱동 가시는 분은 언제 오시나요?
아, 그걸 제가, 아, 별도라서 소속사가 다 틀립니다.
아, 같이 오신 분이 아닌가?
여러분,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여기 지금 대성리거든요. 금남리에서 대성리는 어, 넉넉 잡아서 십오 분 정도면 충분히 오거든요. 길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총 세 콜이 떴는데, 첫 번째는 둘이 가는 거, 두 번째는 남양주 어, 장현리 가는 거 해서 총 세 콜 떴는데, 제가 그 중에 이 번 콜 여기 장현리 가는 건데요, 오만 원입니다. 지금 시간에 오만 원 너무 행복합니다. 제 계획에는 여길 가서 늘본 가든가 파랴리를 좀 공략해 볼 생각이에요. 지금 고객님한테 거의 다 왔거든요. 칠백 미터 정도 남았는데, 지난번처럼 고민하면 안 되고 제가 고민 안 하고 그냥 뜨면 바로 가야 되는 이런 컨셉으로 지금 움직여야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일 킬로미터 앞 남양주 마석 방향 왼쪽 도로입니다.
네, 경로하겠습니다. 도착! 진접읍 장현리 홈플러스 앞에 지금 막 도착을 했고요. 다섯 시 이십팔 분입니다. 아, 여기서 이제 대리운전 콜을 또 잡아야겠죠. 여기는 파랴리랑 그다음에 늘본가든이 멀지 않기 때문에 광릉 수목원로 이쪽까지 커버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지금 시간에 대리운전 콜, 아, 좀 애매한 시간이에요. 네 시에서 다섯 시, 여섯 시 사이가 콜이 진짜 안 뜨는 시간이거든요. 여섯 시를 넘겨야 될지도 모르는데, 우선 늘본가든으로 가는 것보다 여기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거기서 뜨면 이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내각리, 진접, 오남 이쪽 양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저는 여기 홈플러스 근처에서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앞에서 떠서 잡았는데, 와, 어룡동. 안녕하세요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던킨에서 어룡동 가는 거 맞으시죠? 아, 예, 알겠습니다. 고객님, 제가 전동휠 타고 가고 있는데 혹시 트렁크에 좀 실어도 될까요? 오늘 도대체 나한테 왜 이래? 웬일이야? 지난주에 날 그렇게 물먹이더만 오늘은 오자마자 바로 이걸 준다고요? 포천 어룡동 신읍동 바로 앞인데 고객님한테 전동휠 또 얘기하니까 어 괜찮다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가보려고요. 요것도 한 삼십오 분 정도면 가니까 사만 천 원이면 어 나쁘지 않은 금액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바로 한번 이동해서 어, 연계로 그냥 해보려고요. 자, 그러면 포천 어룡동으로 가보고요. 제가 파랴리 쪽으로 이동 안 하기를 잘했네요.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네, 고객님 어디 들려드릴까요?
저기 일단 간 길에 저기 피씨방 여기 갔다 올 테니까.
예, 다녀오세요. 저는 여기 있을게요.
예.
여기, 여기 딱 될 수 있네요, 자리.
예.
강릉내 시내 한 명 내려드리고 다시 이동할 건데, 어, 지금 이십팔 분 정도 찍히는데요. 어룡동 가서, 어, 이쪽 왼쪽이 포천시청이니까 구읍리나 포천시청, 저는 여기 가면 항상 시청 반대편 김밥천국 쪽에서 대기하거든요. 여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다음 콜 바로 받아보면 될 것 같고요. 경유비 따로 준다고 하셨으니까 그것도 한번 기대를 걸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예, 좋은 저녁 되세요. 아, 이렇게 타고 올라가려고요? 예, 들어가세요. 와, 왜 이렇게 추워? 허, 장난 아니다. 포천에 오니까 기온 자체가 굉장히 좀 틀린 거 있죠. 느낌이 그냥 춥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에는 구읍리고 왼쪽에는 포천시청 방향인데, 저 포천시청 방향으로 넘어가려고요. 가서 또 다음 대리콜 잡아보도록 하고요. 현금 사만 천 원짜리 콜이었는데 오만 원 받았습니다. 경유요금 받아가지고 거의 뭐 만 원 정도 추가 수익을 올렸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너무 좋네요. 자, 포천시청 가서 바로 다음 콜 어, 이어가 보도록 하고, 언제 또 잡을지 모르겠네요. 만약에 콜 잘 안 뜨면은 뭐 저녁이나 먹던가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좋습니다. 지금 벌써 세 콜이나 타가지고 이제 아, 두 개 정도만 더 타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네.
기피울 계곡 캠핑장에서 옥정동 가는 거 맞으시죠?
네네네.
아, 제가 여기 포천시청에서 출발할 건데 예상 시간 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십오 분이요?
예, 괜찮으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근처에 오면 전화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일곱 시 오 분입니다. 다음 콜은 양주 옥정동 가겠습니다. 어, 언덕 넘어서 지금 포천 기피울 유원지에서 뜬 건데, 어, 접근성이 조금 힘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추천 가격으로 바닥에 내려온 것 같은데요. 아마 포천 시내에서 떴다라고 하면은 제가 절대 못 잡았을걸요. 아무래도 이제 등급이라든지 이런 거 많이 밀리다 보니까 이 콜을 액면가로 지금 오만 원이라고 치겠습니다. 삼만 구천구백 포인트니까 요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보이고요. 쉬지 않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나와서 고민하고 패스하고, 어, 포천시청 근처에서 좀 약간 좀 헤맸는데, 그때를 기억해보면 괜히 그냥 이건 가야겠다 싶은 거는 바로 눌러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한번 가볼 계획이고요. 날씨가 엄청 춥네요. 자, 그럼 포천 여기 기피울 유원지에서 양주 옥정동 제일풍경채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육만 천칠백 원 적립? 오, 대박. 양주시 옥정동에 지금 도착했고, 경유가 화봉암동 동두천을 찍고 있기 때문에 금액이 이렇게 조정됐거든요. 육만 천칠백 포인트군요. 아, 대박이네. 이만 이천 원이 더 적립이 돼서 경유요금 이만 오천 원이 불어난 거잖아요. 저한테는 너무 행복하죠. 왜냐, 일요일날 일 없으니까 경유는 정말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거리는 비슷한데 어, 요금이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게 시간이 늘어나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 지난주 일요일과는 굉장히 분위기가 달라요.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기사님들이 많이 안 나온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끝까지 한번 포기하지 않고 더 열심히 해서 목표하는 금액 이상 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양주 고읍동입니다. 지금 집 앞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변변한 콜이 뜨지 않아 가지고 좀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아, 들어가야 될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던 찰나 위례 가는 대리콜이 고읍동에서 칠만 오천 원에 떠가지고 요거 한번 가보려고요. 고객님한테 대략 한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안내해드렸는데 사실 그저께까지는 걸리지는 않을 거고요. 대략 한 십 분 이내에 이렇게 들어가는 코스이긴 한데, 위례 갔다가 집으로 오는 거 하나씩 잡고 넘어오면 오늘 마무리 또 훌륭하게 할 것 같습니다. 위례 그래서 가보려고요. 그냥 바로 한번 위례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열 시 이십 분에 지금 위례에 도착했거든요. 이제 장지동하고 멀지 않아요. 장지동하고 대략 한 이 킬로미터 정도 거리 떨어져 있는데, 여기서 복정역 장지동 일요일인데 여러분의 선택은 어디가 맞을 것 같아요? 둘 중에 하나에. 글쎄, 좀 어렵죠. 어, 개인적으로 주택가가 밀집되어 있는, 음, 이쪽도 괜찮긴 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여기를 다시 들어오는 한이 있더라도 이 킬로미터밖에 안 되니까 장지동, 가락동 요 일대를 보면서 의정부나 남양주 쪽으로 가는 대리운전 콜을 잡는 게 맞겠죠? 아무래도 가능성으로 보자면 그럴 것 같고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고객님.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위례쭈꾸미에서 거여역 들렸다가 면목동 가는 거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고객님, 제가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잡았어. 좋아. 면목동, 거여동 들렸다 가는 건데, 아, 개인 나왔잖아요, 여기까지. 그래도 그나마 다시 백해서 거기서 아까 제가 도착했던 그 동네인데요. 거기서 다시 거여동 찍고 면목동 삼만 이천 원에 플러스 만 포인트니까 얼마야? 사만.
열한 시 삼십팔 분에 면목역 근처에 막 도착했습니다. 바로 앞이 면목역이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 대리운전 콜, 어, 양주 쪽으로 넘어가거나 의정부를 끊어가거나 아니면 강북구, 남양주 이렇게, 어, 끊어가는 대리운전 콜 있으면 잡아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보너스 포인트가 만 원이 적립되니까 요거 나름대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현금으로 받지 않았고 이것저것 체크하는 게, 이게 요즘에 이게 체크하는 게 많아져 가지고 사실 좀 되게 불편한 거 있죠. 자, 우선 여기 면목역 앞에서 또 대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이게 충전하는 거 물어보시는데 이거 지금 완속 충전기 오 핀짜리거든요. 이백이십에서 오 핀으로 연결하는 거고, 미니 급충 오 암페어짜리 연결해서 어, 충전기, 완속 충전기를 연결해야 됩니다. 급속 충전기 칠 핀이니까 좀 찾기가 어렵고요. 완속을 찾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환경카드가 있어야지 가능하고, 전기차를 보유한 사람들이 좀 유리해요. 미보유한 사람들은 신용카드로 결제하는데 금액이 다소 조금 높게 나올 수 있다는 점, 그렇게 해봐야 천 원 안쪽으로 나오거든요. 굉장히 전력이 적게 먹기 때문에. 대신에 한 가지 에티켓이 있습니다. 차량이 먼저이기 때문에 차량이 들어오면 바로 양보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알리에서 요거 한 삼, 사만 원 정도, 그 다음에 미니 급충 요거는 대략 한 십 몇만 원 정도 하고, 그리고 요 충전기 가격은 한 천 원도 안 들어갑니다. 몇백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도전하는 것보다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충전하면서 대기해 볼 거예요. 면목역 바로 앞이거든요. 여기서 콜 대기 한번 해보려고요. 대략 한 삼십 분 정도 충전해서 이제, 어, 배터리 또 여유 있게, 어, 올라왔습니다. 어, 충전은 대략 한 시간 정도 꽂고 자리를 양보해 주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면목역 방향으로 지금 나갈 건데, 여기 나가서 반대 방향에서 또 콜 잡고, 어, 가보려고요. 좀 전에도 의정부 가는 대리운전 콜 떴는데, 어, 충전이 좀 덜 된 것 같아서 제가 안 잡았거든요. 금액도 삼만 원인가 아마 그랬던 걸로 기억해요. 자, 마지막 콜 잡으러 나가봅시다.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목포에서 호명산 빌리지 녹양동 운동장 있는 근처 맞죠?
네네, 맞습니다.
아, 예, 제가 전동휠 타고 가는데 혹시 실어도 될까요?
아, 네, 가능하죠.
아, 그럼 제가 한 오 분 정도면 갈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옥정동을 정말로 찾고 싶었거든요. 고읍, 옥정, 삼숭, 덕정, 덕계. 아, 근데 오늘은 안 뜨네요. 결국엔 제가 녹양동을 잡았네요. 삼만 오천 원인데 호명산 빌리지, 여러분들 잘 안 가는 곳이잖아요. 녹양동 공설운동장 있는 부근 제가 가겠습니다. 자, 그럼 손님 바로 앞에서 떠가지고 안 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나마 갈만한 게 이거더라고요. 그럼 호명산 빌리지 한번 바로 가볼까요? 바퀴가 보조석이 너무 가까이 붙어 있어요. 경계석에. 경계석에 타이어가 너무 바-, 가까이 붙어 있어요. 좀 빡세지면 살살 빼겠습니다. <laughs> 예, 이미 걸려 있어가지고 이게 일단 이렇게 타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요. 그래서 다행히 휠은 안 걸려 있어가지고 다행이에요. 아유, 그럴 수도 있죠 뭐. 이게 안 보이더라고요. 이게 단차가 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저도 대리운전 처음 할 때 녹양동이라고 떠가지고 잡았었거든요. 근데 녹양동 호명산 빌리지였던 거예요. 그래서 걸어 다닐 때 진짜 힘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당시 여기서 택시 타고 나갔던 기억 나요. 힘들어가지고 결국에는 뭐 그렇게 됐, 됐고요. 자, 오늘 이렇게 녹양동까지는 잘 오게 됐는데요. 거기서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녹양역으로 나가서 거기서 이제 집에 가는 콜 잡거나 아니면은 뭐 없으면 그냥 휠 타고 들어가야 될 가능성이 너무 커 보이죠. 지금 시간이 일요일임에 불구하고 좀 늦은 시간이다 보니까 그렇거든요. 지금 프로그램 켜봐도 대리운전 콜 상황이 음, 변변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나가다가 혹시 하나 운 좋게 걸리면 타고 가는 거고, 안 걸리면 그냥 집에까지 쭉, 어, 타고 가야 될지도 몰라요. 여러분, 양주시 고읍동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안전하게 들어왔고요. 녹양동에서 제가 고민 없이 그냥 바로 휠 타고 들어왔거든요. 충분하게 배터리가 여유가 있어서, 물론 기다려서 콜을 잡고 올 수도 있는데 또 오늘 아침에 출근해야 돼가지고 제가 그냥 무리하지 않고 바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대리운전 콜을 상대적으로 조금 지난주보다 훨씬 잘 탔습니다. 이유가 확실하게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대리운전 기사님들의 부재입니다. 그 가장 결정적인 원인이 됐던 게 날씨가 갑자기 확 추워지니까 많이들 안 나왔고, 그 다음 열 시 이후에는 다들 그냥 집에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는 곳마다 보통 한 오십 명씩 있어야 되는데 이십 명, 열 몇 명, 적게는 한 두 명, 세 명 이 정도밖에 없는 거 보고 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대리운전 콜 양도 물론 많지 않았어요. 제가 전체 콜수로 봤을 때 이백 개, 삼백 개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양에 비례해서 기사님들도 많이 없으니까 눈에 보이기는 하더라. 그러다 보니까 내가 갈 만한 거, 갈 만한 요금이 보이기 때문에 찍어 탈 수 있을 정도 됐다. 자동 배차보다 찍어 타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물론 전동이나 어떤 기구들이 도움을 받아야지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걸어서 제가 보기에는 아, 저도 힘들 것 같고요. 요런 시즌, 요런 시국에는 아무래도 삼, 사 킬로미터 정도의 멀리서 떨어져 있는 콜을 타다 보니까 그런 게 없지 않아 있고요. 오늘 배터리량이 조금 어, 모자랄 정도로 빡셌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무튼 그런 느낌이었고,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을 때 여러분들 대비하기 힘들죠.
하이바 여름용 쓰고 있다가 오늘 나갔는데 굉장히 추워서 그냥 들어오신 분들 많죠. 팁을 드리겠습니다. 헬멧은 꼭 겨울용 보드 헬멧을 장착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보드 헬멧은 고글이 달려있는 거를 쓰시는 게 좋고요. 고글이 이제 바이저 형태, 진짜 일체형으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이런 형태가 있거든요. 그런 게 가성비가 정말 좋고 따뜻하고 그나마 효과가 좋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워머 있죠. 워머 하나나 아니면은 겨울용 방풍 마스크 이렇게 목까지 같이 걸치는 게 있어요. 오토바이 라이더 분들이 쓰시는 분들, 저는 모테로스 제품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모테로스를 벌써 세 개 샀습니다. 머리까지 덮는 것도 있고 목만 이렇게 얼굴만 덮는 것도 있기 때문에 어떤 형태를 쓰더라도 어쨌든 여기 밑에는 꼭 덮어야 됩니다. 제가 지금 쓰는 헬멧도 이렇게 쓰면 요 밑에까지는 추워요. 그래서 바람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여기를 꼭 쓰면 정말로 따뜻하다라는 게 확실하게 느껴지거든요. 자, 오늘 이렇게 팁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안전용품을 구매할 때는 꼭 안전 인증이 된 제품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쿠팡에서 저렴이로 구매하시면 안전 인증이 안 돼 가지고 혹시나 모를 넘어짐 사고나 아니면은 어 사고에 어떤 영향을 받았을 때 그런 안전용품의 안전 기준에 적합하지 못하면 굉장히 치명상을 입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항상 구매할 때는 조금 가격대가 있더라도 십만 원대 선에서 안전 인증이 확실하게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을 구매를 하거든요. 그런 제품들이 핏도 좋아요. 썼을 때 이쁘고 그 다음에 내가 써도 만족감이 훨씬 높아지기 때문에 일할 때 만족도도 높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어, 어설픈 거 구매하시면 후회합니다. 이중으로 중복 투자하지 마시고요. 이왕 살 거 그냥 제대로 된 거, 예쁜 거, 멋있는 거, 안전인증 확실하게 돼 있는 거, 그런 걸 구매하시는 게 좋고, 제가 추천하는 헬멧의 종류 중에는 살로몬이 그나마 브랜드 중에는 가성비, 가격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 제품들입니다. 지난 시즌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시즌은 가격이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십만 원대면 구매할 수 있을걸요. 제가 이십 얼마에 샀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팁 드렸고 오늘 정말로 춥네요. 자, 오늘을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